간딴TV 우프로입니다. 자, 오늘도 선외기 한번 나와봤는데요. 아, 오늘 날이 되게 춥네요. 비 오고 나서 이제 낚시를 진행하는 건데, 아, 날이 상당히 추워요. 오늘 여성 게스트도 나와가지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잡을지 안 잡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제 혼자 열심히 해가지고 또 좀 챙겨드려야 안 되겠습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장비 태클 소개해 드릴게요. 잡았다. 어떻습니까? 낚시.
간단합니다.
<laughs> 아이고, 어설프네요.
<laughs>
일단 알겠습니다. 자, 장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로드는 소왕모 752L tubular rod고요. 릴은 시마노 C2000번 shallow spool입니다. 라인은 0.35를 사용하고 있고, 예, 쇼크 리더는 1호 쇼크 리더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그 헤드는 2g jig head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선상에서는 기본 2g 세팅으로 맞춰가지고 낚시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낚시 한번 해볼게요. 간단하고로. 자, 뭘 한 마리 걸었습니다. 무슨 고기인가? 어찌 된 일입니까 이게? 낚시 확실히 얻어 걸립니다. 제가 본 사람 중에서 낚시 정말 제일 못하고 있는데 이만한 걸 잡아서 이만한 거를 얼굴 옆에 한번 잘 대보십시오. 야, 고기 크게 보입니까? 장난 아닙니다.
짠.
야, 낚시 자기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얻어 걸리는 겁니다. 얻어 걸리는 거. 야, 와. 야, 큽니다, 커. 저런 걸 잡아낸다. 야, 저 솔직히 낚시를 너무 못해갖고 포기하고 <laughs> 있었거든요. 포인트가 좋은 게는 잡아내네요. 야, 간단합니까?
간단합니다.
자, 고기 왔습니다. 자, 고기 간단하지요? 사이즈 좋은 거 오늘도 올라옵니다. 자, 간단합니다. 낚시 이거 참 간단한 기라. 예, 한 마리 알았습니다. 아, 큰 놈들 계속 입질 오다가 그렇게 안 큰 놈이 올라오노.
자, 고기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뭐 작지 않죠. 예, 한 17, 18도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지요. 자, 잡았습니다. 봤죠? 네. 자, JJ가 올라왔네요. JJ가. 예, 이게 간단하게 고기 올라오거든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 자, 고기 보십시오.
우와.
이 간단한 거를. 그지요? 간단하지요? 예. 야, 이걸 이제 난을 다 싸가지고 배가 이렇게 만지면 보이십니까? 배가 홀쭉하죠? 예. 이런 거는 이제 치어를 다 싼 거죠, 이제. 예. 고기 좋습니다. 간단하지요? 자, 고기는 있습니다. 자, 고기 간단하게 또 잡아내죠. 자, 고기 나오죠? 예. 저도 저 같은 데로 던졌는데 고기 크지요? 이 사람만 하지요? 간단합니다. 그래도 이여성 교사님이 좋은 게 뭐냐면 청개비를 안 들고 왔습니다. 뭐 청개비를 못 만지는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온리 웜으로만 낚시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바닥 걸려가지고 난리도 아니거든요. 꿋꿋하게 낚시하고 계십니다. 제가 은근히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특히나 여성분들한테 숫기가 잘 없습니다. 남자분들하고 하면 참 텐션도 높고 괜찮은데 이 여성분들하고 하니까는 내려내려봐.
지랄하고 자빠졌네.
자, 지금은 제가 초반에 확인하려고 했던 그런 환경이 이제 됐습니다. 바깥쪽으로는 이제 볕이 들어오기 시작해가지고 과연 햇빛이 들어와도 고기가 지금 큰 놈들이 확인이 될지 안 될지 그것만 확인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작년에도 이 자리에서 해가 떴을 때 납볼래기를 진행했었습니다. 요 한 마리 쫓겨난 거 잡았습니다. 그거 보여주십시오. 어떻습니까?
쫓겨납니다.
<laughs> 쫓겨나답니다. 자, 잡아냈으면 잡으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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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세요. 천천히. 고기 안 도망갑니다. 자, 고기 잡아냈죠? 네, 한 16 정도 나오겠네요. 자, 어떻습니까?
간단합니다.
네, 간단합니다. 제가 17 이상은 웬만하면 오늘 잡지 말자고 해서 고기에 뭐 그렇게 큰 욕심 있는 분이 아니라서, 자, 화면에서 방생하는 거 보여주십시오.
안녕.
자, 뭐고? 오, 오, <laughs> 오,
잡힌지 몰랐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뭐 물지?
얻어 걸렸습니다.
야, 간단합니까?
간단합니다. 그냥 얻어 걸린 것 같아요. 우와,
자, 오늘 낚시 마무리합니다. 지금 1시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고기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아, 고기 좋죠? 고기 안 좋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예, 재밌게 낚시하고 갑니다, 오늘도. 자, 사진 찍었으니까 그 앵게이그라 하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사이즈 좋은 것만 꼭 선별해가지고 고기 이렇게 잡고 갑니다. 자, 낚시 간단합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 알려드릴 테니까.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간단합니다.